저는 지금 시베리아 최남단 러시아 국경 지역 핫산군의 크라스키노라는 마을 전망대에 올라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인들은 이 마을을 연추라고 불렀습니다. 연추는 한말 의병운동의 중심지로 당시 이곳 의병들은 이 연추를 중심으로 두만강을 사이에 끼고 국내 진공작전을 폈을 뿐만 아니라 인근 만주 지역의 의병들과 연계투쟁을 했던 항일 독립운동의 중요한 요충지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이 연추입니다. 또한 이 연추 마을은 시베리아 한인 민족운동의 대부로 알려져 있는 최재형 선생님이 도호, 즉 오늘날의 군수로 십삼 년 동안 활동했던 지역이고 천구백팔 년 사월 최재형 선생님 집에서 최재형 선생님을 중심으로 이범용, 이종, 안중근 등 수백 명이 총회를 열어 독립부대 동의회를 결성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또한 천구백구 년 이월 칠일 안중근을 비롯한 열두 명의 동지들이 왼손 무명지를 자르고 태극기를 펼쳐놓고 뚝뚝 떨어지는 피로 대한독립이란 네 글자를 쓰고 대한독립만세 삼창을 외치면서 하늘과 땅에 대한 의지를 불태웠던 단지 동맹이 일어났던 역사적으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장소 중에 한 곳이 바로 이 연추 마을입니다. 저는 지금 시베리아 최남단 러시아 국경지역 핫산군의 비노그라드노라는 마을 입구에 서 있습니다. 핫산군의 지도상의 위치를 보면 이 지점 정도 되는데요. 네, 이곳은 특별히 천팔백육십삼 년 함경도 농민 열세 세대가 두만강을 건너와 정착한 최초의 한인마을 지신허입니다.
땅지, 세신 집터, 새로운 땅에 터를 마련한다 해서 지신허라고 이름 붙였고, 이 지신허는 이곳에서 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연추와 더불어 대규모 한인 집단 거주지가 형성된 곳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강제 이주 당하기 전까지 꽤 큰 한인 마을이었으나 현재는 폐허가 되었고, 이천사 년 한인 이주 백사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가수 서태지가 이 지신허 마을 옛터에 기념비를 세워놓아서 그나마 이곳이 한인 최초의 마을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포시에트 항구의 현재 모습입니다. 러시아의 모든 석탄 집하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시베리아 최남단 러시아 국경 지역 핫산군의 포시에트 항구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당시 저희 한인들은 두 가지 경로를 통해서 이 러시아 국경 지역으로 이주를 했는데, 한 가지 방법은 중국 훈춘을 통해 육로로 이주하는 방식이 있었고, 다른 방법은 두만강을 통해 포시에트 항구로 이주해서 정착하는 방식이 있었습니다. 많은 한인들이 이 배를 타고 포시에트 항구에 정착했기 때문에 포시에트 마을 역시 한인 이주 역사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지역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작은 어촌이란 뜻으로 목허우라고 부르며 이 포시에트 항구에서 어업활동하며 생계를 유지하며 한인들이 생활을 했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작은 이 포시에트 박물관 안에는 당시 이곳에 얼마나 많은 한인들이 생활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한인 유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안에는 어, 괭이, 호미, 쟁기, 어, 절구뿐만 아니라 밥그릇, 숟가락까지도 당시 한인들이 사용했던 어, 많은 유물들이 소장되어 있는 곳입니다. 단지 동맹비는 이천일 년 광복회와 고려학술문화재단에서 이 크라스키노 연추 마을에서 중국 훈춘 방면으로 가는 하천에 세워졌었는데, 의미를 모르는 이곳 주민들과 낚시꾼들로부터 훼손을 당하자 이곳에 나와 있는 한인 영농기업 유니베라가 나서서 이천육 년 자신들의 농장으로 이전해서 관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기념비가 선 땅이 이천칠 년 국경 통제선에 편입되는 바람에 통행증이 없는 방문객의 참배가 불가능해지고 국경 수비대와의 마찰이 심해지자 다시 유니베라 기업이 나서서 이천십일 년 팔월에 이곳에 새로운 부지를 마련하고 한국산 오석으로 만든 조형물을 추가 설치해서 지금 새로운 모습으로 단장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작고 큰 검은 돌 두 개는 백 년 전 사건과 어, 현재 시점의 행위를 상징하며 그 사이에 열 개의 판석은 십 년 단위로 백 년 전의 시차를 형성한 겁니다. 작은 돌과 큰 돌에는 각각 무명지가 없는 손도장을 음각했는데 이는 백 년을 거슬러 당시 사건과 현재를 연결하는 감정이, 즉 교감의 통로로 만들어놨습니다. 시간과 세대를 뛰어넘어 안중근 의사와 느끼는 교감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